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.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히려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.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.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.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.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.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었나이다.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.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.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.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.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 있나이다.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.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.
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열 므나의 비유입니다. 므나, 이것은 화폐의 단위입니다. 한 므나는 대략 100일치 노동 임금에 해당합니다. 한 귀인은 종들에게 각각 한 므나씩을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이렇게 명합니다. 자신의 주인으로부터 귀한 것을 받게 된 종들, 그들은 주인의 것, 주인이 맡긴 것을 충성되이 잘 사용해서 더 많은 것을 남겨야 하는 사명을 부여받게 된 것이었습니다.
여기서 우리는 이 므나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. 므나란 주님께서 주신 것, 주인이 주신 것, 우리 주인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은혜로 주신 모든 것을 므나라고 그렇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우리에게 주신 시간, 재능, 돈, 선물로 주신 영생과 그리스도의 복음 역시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귀한 은혜, 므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맡겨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부여해 주신 이 귀하고 좋은 선물에 충성하는 종이 되어야 합니다. 그렇게 주인의 명에 충성하게 된 종들은 한 므나를 10므나 또는 5므나 이렇게 남기게 되었습니다. 반면에 악한 종들은 주인이 자신에게 맡겨준 한 므나를 그냥 수건에 싸서 놔두고 두려운 마음 가운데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것이죠. 악한 종들은 결국 주인의 진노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이 악한 종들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. 이 악한 종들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? 장사하는 재주가 없었다. 이것이 그들의 문제였습니까? 아니면 심력이 약해서 사회생활을 잘 못해서 그렇게 했다. 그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 게으른 성품 때문에 일을 안 하고 그냥 놀아서 혼나게 되었다. 여러분, 무엇이 이 악한 종들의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? 이 비유 속 악한 종들의 진짜 문제는 주인이 어떤 분인지를 몰랐다는 사실. 주인을 그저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엄한 사람이다, 이렇게 주인을 오해했다는 것입니다. 이 악한 종들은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몰랐습니다. 주인은 23절을 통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 한 므나를 은행에라도 맡겨놨더라면 이자라도 얻을 수 있었지 않겠느냐? 주인은 이 종들이 어떤 대단한 능력자, 장사치이기를 바랐던 것이 아닙니다. 그들이 쉬지도 말고 그냥 무한 노동력을 다 발휘해서 이것으로 엄청난 이윤을 남기기를 바랐던 것도 아니었습니다. 주인으로부터 받은 귀한 선물, 이 한 므나를 귀히 여기고 맡겨주신 그 주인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실천해보는 것, 작은 충성을 감당하는 종, 그 귀한 선물을 그 선사했던 주인의 마음을 좀 이해해주고 아는 종들이기를 바랐던 것입니다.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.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. 하나님을 아는 지식. 이 지식은 아무리 그 중요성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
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잘 알고 있습니까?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, 주님의 마음을 잘 아는 종으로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? 우리가 주님을 잘 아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말씀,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, 이것이 주님을 알아가는 방법이겠죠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날마다 더욱 깊이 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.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어떤 지적 능력이나 또 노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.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, 계시하시는 그분의 지혜를 의지해야 가능한 것입니다. 성령님의 지혜 가운데 말씀을 대해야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. 요한복음 말씀 16장 13절을 보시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. 아멘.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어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고 깨우칠 수 있게 됩니다. 하나님을 아는 지식, 그 지식의 결과는 당연히 영적인 성숙을 이루는 것이죠. 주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되는 그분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을 아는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. 오늘 본문 속 이 귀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. 종들이 귀인, 즉 주인의 자신의 마음을 알기를 원했습니다. 그런 주인의 마음을 잘 알고 그 맡겨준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기게 된 종. 그는 고을, 마을을 통치하는 더 큰 일, 더 좋은 일을 맡게 됩니다. 하지만 주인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했던 이 악한 종들은 그 있는 것마저 빼앗기게 되고 말았습니다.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많은 것을 은혜로, 선물로 받은 자들입니다. 우리의 작은 충성을 기뻐하시는 분, 주님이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를 기억하고 그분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나라를 위해 충성하는 삶을 시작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. 나에게 주어진 한 므나는 무엇인가? 우리의 건강, 우리의 시간, 우리의 가진 것, 우리의 것으로, 우리에게 맡겨준 것으로 그분, 맡겨주신 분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하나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, 그래서 주님의 칭찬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